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간 이런 장면입니다. 그래서 뭔가 이게 한눈에 봐도요, 뭐라고 해야 될까, 흑이 좀 불안합니다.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이제 움츠러들기 마련인데요. 하지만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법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흑이 이렇게 막는 거는요, 백이 밀어서요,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밀면 붙어있는 백 한 점 때문에 흑 두 점이 이제 위험하잖아요. 단수 칠 때 빠져서 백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요 형태가 되게 어려워요, 잡으러 가기. 그래서 이제 이 젖히는 거를 생각을 해보는데, 자, 이때 백이 잘 둬야 됩니다. 만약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다 단수를 쳐버리면은요, 받아줘가지고요, 단수 치면 빠지고, 반대쪽에서 단수 쳐도 마찬가지로 빠져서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. 하지만 여기 여길 젖힐 때 백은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서 끊는 수가 있는데 요 수가 좋습니다. 뭐 흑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건요, 단수 쳐서 흑돌 석점이 전부 잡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뭐 뒤에서 이렇게 두거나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밖에 없습니다. 요거 두면 단수 치고요, 빠지면 단수 쳐서 요거는 백이 살게 되거든요. 이거 백이 살게 되는데, 자, 젖히면 끊어서 흑은 나갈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백이 틀어 막을 때 여기서 잘 둬야 됩니다. 여기에서 젖히는 건 끊어서 안 돼요. 여기서 뭐냐면은 단수 치고 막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이걸 그냥 젖히는 겁니다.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이 흑 두 점을 살릴 길이 없어요. 흑은 있는 건 단수 쳐서, 흑이 여길 이으면 단수 쳐서 이건 몰살입니다. 말 그대로. 하지만 흑에게는 이걸 잇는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는데요. 따내면은 요걸 따내고요. 빠지면 먹여쳐서 백돌들이 잡히고요. 뭐 단수 치면 받아주고 이으면 젖혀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오늘 문제 정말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